안녕하세요. 빽담화티비입니다. 요즘에 나스닥 지수가 좀 많이 빠지고 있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간략하게 어, 투자 전략 코멘트를 해드릴까 합니다. 일단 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는 좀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좀 반등하는 것 같더니 후반 들어서는 매수세가 약해지면서 결과적으로는 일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. 그만큼 또 강한 매수세가 없다라는 의미이기도 해서 향후에 추가적인 주가 하락이 좀 우려스러운 상황이기도 한데, 특히 또 어제는 이제 반도체 관련 주식에 어, 하락폭이 좀 두드러졌어요. 마이크론이 오 퍼센트 이상 빠졌고 인텔도 이 퍼센트, 그리고 에이엠디도 거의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기술적으로는 나스닥 지수는 조정 국면에 진입했다, 약세장에 진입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통상 지수가 이렇게 고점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 빠지면은 약세장에 진입한 것으로 이제 판단을 하는데, 아무래도 예상보다 좀 강할 수도 있는 긴축 우려가 그동안의 낮은 금리로 인해서 유동성의 힘으로 상승한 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를 좀 끌어내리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. 최근 이런 증시의 흐름이 좀 더 공포스러운 것은 이 사진처럼 나스닥 지수가 거의 한 이 년 만에 이동평균선 이백 일 밑으로 빠졌기 때문입니다. 이 년 전쯤에도 코로나 때문에 나스닥이 이백 일 이평선 밑으로 하락을 했었고 이천십팔 년대도 하락을 한 적이 있었는데, 이렇게 이평선 밑으로 지수가 빠지면은 그 이후로도 한참 지하실이 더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러한 과거 역사적 사실 때문에 나스닥의 하락을 조금 더 공포스럽게 바라보는 시각이 많아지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과거 두 번의 이런 흐름만 살펴봐도 고점 대비해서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만약에 과거 흐름대로 간다라면은 만 육천에서 삼십 퍼센트 하락한 수준인 만 천에서 만 이천 포인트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있죠. 물론 개인적으로는 그렇게까지 큰 폭의 하락으로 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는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런 기술적 분석을 그렇게 선호하지도 또 이렇게 신뢰하지도 않는 편인데, 이걸 또 마냥 무시하면 또 안 되는 이유가 기술적 분석에는 사실 심리가 녹아져 있거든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런 기술적 분석이 어떤 분석 자료로서 참고를 할 수가 있는 건데, 결국에는 심리가 변한다라는 것은 행동도 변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기 때문에 좀 전에 얘기했던 그런 우려스러운 상황이 얼마든지 결과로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그렇다라면은 이번 하락장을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으면은 괜찮을까?
사실 이런 고민은 이런 하락장에 늘 하게 되는데 결론은 또 대부분 비슷합니다. 결국 이럴 때 샀어야 했다라는 거죠. 그렇다라면은 지금 하락장에 바로 진입을 해도 괜찮을 것인가? 일단 금리 인상 이슈는 결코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십 년 전에 금융위기 이후로 저금리 기조가 사실 수년 동안 이어져 오다가 이 유동성을 회수하는 과정 속에서 코로나 이슈가 발생을 했고, 그로 인해서 이제 급격히 금리의 방향성이 바뀐 건데, 그리고 한 이 년이 이제 흘렀어요. 이제는 우리가 인플레라든지 실업 그리고 성장률을 고려했을 때는 사실 금리 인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경제적인 환경을 맞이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과거의 코로나 이슈처럼 급격히 경제가 꺾일 수 있는 그런 큰 이슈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다시 금리가 하락세로 돌아서는 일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. 그렇다라고 해서 이 금리 인상 이슈만 보고 이 주식시장을 탈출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은 금리 인상은 사실 유동성 축소를 의미를 하기도 하지만, 그래서 주가에는 당장 안 좋기도 하지만 길게 보면은 또 이 경기 회복을 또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 금리 인상을 꼭 부정적인 이슈만으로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. 다만 이 금리 인상 초기에는 이 파티장에서 음악과 음식이 떨어진 것처럼 이 분위기가 쫙 가라앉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그 여파가 뭐 생각보다 짧을 수도 있고 또 생각보다 또 길어질 수도 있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좀 서둘러 저가 매수를 진행할 필요는 없습니다. 일단은 좀 추이를 보면서 대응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결과적으로는 지금 하락장에서는 만약에 총알이 한 발 남았다라면은 일단 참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여러 발 있다라면은 좀 점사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타겟은 막연하게 성장성만 보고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일단은 눈앞에 보이는 실적, 실적을 보고 기업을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단편적으로 나스닥 시장에서만 찾아봐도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 이런 기업들은 지금 현재도 뭐 테슬라라든지 넷플릭스 이런 기업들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는 상당히 저평가가 되어 있어요. 하지만 꾸준히 실적 상승세를 증명을 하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들이죠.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사실 금리 인상 이슈가 있더라도 뭐 단기적으로는, 어, 심리적인 그런 분위기 때문에 주가가 좀 약세를 보일 수도 있지만, 결국에는 실적이 꺾이지 않으면은 주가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가능성이 또 높고, 또 이런 기업들 사실 장기 성장성이 뭐 나쁜 거는 아닙니다. 여전히 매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일할 때 많이 사 모아야 될 그런 기업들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런 기업들을 이번 기회에 한 주 한 주 더 열심히 모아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를 잘 활용을 하시되 단순히 주가가 이렇게 좀 하락을 한다라고 해서 있는 총알을 한꺼번에 쏘지는 마시고 좀 천천히 대응을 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게 저의 판단이니까 재테크에 참고만 하시고 성공적인 투자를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간단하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오늘 내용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